안녕하세요. 잇네일 진행자 네일리스트 지선입니다. 유행하는 잇, 기본이 되는 잇, 기초부터 아트까지 네일의 모든 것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잇! 오늘 보여드린 네일은 여름에 형광으로 쉽게 하실 수 있는 하와이안 플라워 nail art입니다. 유수분기 제거를 해주신 팁에 베이스 젤을 바르고 curing 해주세요. 화이트 젤을 one coat 발라주신 후에 curing 해주실게요. 형광을 하시기 전에 같은 계열의 색이나 화이트를 베이스로 깔고 위에 발라주시면 보다 쨍한 형광을 나타내실 수 있어요. 형광 컬러들을 랜덤으로 찍어주세요. Curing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랜덤으로 찍어주세요. 랜덤으로 찍어주신 후에 curing 해주실게요. 팔레트 위에 화이트를 떨궈주세요. 꽃을 쉽게 그리시려면 우선 꽃 봉우리, 그러니까 꽃 가운데 부분을 먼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삼각형 구도가 되도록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먼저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꽃잎을 연결을 해서 그려주실 거예요. 이쪽은 한쪽에 꽃잎을 그려주셨으면 한쪽은 이제 밑에 들어가는 꽃잎을 연결해서 크게 하나 연결하셔서 하나.
자, 꽃잎 테두리를 다 그려주셨으면 안에 꽃수술을 표현해 주실게요. 약간 얇게 하시는 것보단 약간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표현해 주시는 게 좀 더 잘 어울리세요. 수술은 가운데 하나, 양쪽 두 개 순서로 해주시면 구도 잡기가 조금 편하실 거예요. 수술을 다 그려주셨으면 사이사이 빈 공간들 있으시죠? 꽃 테두리 테두리가 겹치는 부분들을 화이트로 메꿔주실게요. 자, 큐어링 해주실게요. 화이트는 꼼꼼하게 꾹꾹 발라주실게요. 이제 봉우리 안에다가 형광 컬러를 봉긋하게 올려주실게요. 처음에는 자리만 잡아주시고요. 이 과정을 두 번에 걸쳐서 올려주시면 조금 더 입체감 있는 봉우리가 완성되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올려주세요. 탑을 얇게 발라서 큐어링 하신 다음에 미경화제를 닦아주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호일 스티커라는 건데요. 일반 스티커와 다르게 뒤에 접착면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 접착제 역할을 해줄 제품이 필요하세요. 이제 호일 글루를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서 완전 물 타입이에요. 이렇게 묻히셔서 이제 붙이고자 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신 다음에 30초 자연 건조 시켜주세요. 호일 글루는 자연 건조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하셨으면 꼭 젤 클렌저에다가 이렇게 닦아서 이물질을 제거해 주신 후에 보관해 주셔야 브러쉬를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건조가 되셨으면 호일 스티커를 지그시 눌러서 절대 비비지 마시고요. 지그시 눌러서 꼭꼭 붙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신 후에 빼주시면 글루를 발라주셨던 부분에만 호일 스티커가 이렇게 붙게 돼요. 자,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top을 발라주시고요. 큐어링 해주실게요. 자, 미경화제를 뽀독뽀독 닦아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